예, 다윗이 이제 계속하여 사울 왕에게 추격을 당합니다. 예, 사무엘상 27장. 예, 계속 다윗이 사울 왕에게 추격을 당하는 게 이제 싫어서 다윗이 이제 블레셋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 외국 땅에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랬더니 이제 사울이 더 이상 다윗을 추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블레셋 가드 왕 가드의 아기스, 가드 왕 아기스에게 갔더니 그가 이제 시글락에 머무르도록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블레셋 땅에서, 블레셋 땅 시글락에서 1년 4개월을 유하게 되어집니다. 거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긴 세월이죠. 좀 이 가운데 좀 이제 다윗은 추격에서 좀 안식의 시간이 되었으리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여 그들을 이제 몰아내고 또 멸망시키는 이제 이런 일들을 하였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블레셋 가드 왕 아기스의 마음을 시원케 했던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이제 사울이 계속하여 다윗을 추격하였는데 외국 땅에 가니 더 이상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블레셋 나라가 이 사울 왕 군대보다 더 강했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죄가 우리가 이 세상에, 그러니까 예수님께 속하지 아니할 때 죄는 계속하여 사람들을 괴롭히고 추격하고, 그렇게 사람을 괴롭히는 존재가 이 죄였는데, 그러나 이제 우리가 세상 나라에서 마귀의 권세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권세, 예수님의 나라로 우리가 옮겨진 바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죄악이 우리를 괴롭게 할 수가 없습니다. 죄악이 우리 인생을 이길 수도 없고 무너지게 할 수도 없고, 그 죄악이 우리를 영원히 정죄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믿어 죄 사함 받았고, 예수 믿어 죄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는 이제 보호받고 안전하게 된 것입니다. 사울 왕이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들어가니까 더 이상 추격하지 못한 것처럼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권속이 되므로 더 이상 죄가 우리를 고민하게 하고 괴롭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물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도 또 죄 가운데 살아가지만은 죄의 죄가 우리를 사망으로 지옥으로 멸망으로 몰아가는 그런 데서는 우리가 이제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가 우리의 삶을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안전한 예수님의 품에 안겼기 때문에 예수님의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우리는 이제 하늘의 권속이 되었습니다. 땅의 권속이 되었을 때는 사단 마귀가 공격을 하고 죄악이 우리를 공격을 하고 그렇지만은 이제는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권속이 되고 예수님의 권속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우리를 더 괴롭힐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다윗이 왜 이제 블레셋에 가게 되었느냐? 블레셋은 이제 외국 땅이죠. 예, 외국 땅에. 그래서 이제 다윗이 비록 사울에게 쫓기고 사울을 피하여 블레셋 외국 땅에 갔지만은 이것을 보면 이제 예수님의 사역과 비교해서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도 이렇게 보면 물론 이제 이스라엘에서 많이 복음을 전했지만은 예수님의 그 마음은 이방 족속에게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의 제자를 통하여 열방 민족에게 흘러갔고 구원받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복음의 뜻은, 우리 하나님의 뜻은 이방 족속들도 구원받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래서 메시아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복의 통로로 삼으시고 열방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런 이제 놀라운 계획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다윗이 블레셋 이방 나라에 들어간 것은, 또 그들과 함께한 것은 이제 예수께서 구원하시는 그 범위가 이스라엘을 넘어 이방 땅에게로 벌써 확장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 하나님의 계획은 벌써 구약 성경을 읽어봐도 벌써 이방 족속을 외면하고 너희는 아브라함의 혈통이 아니니 너희는 구원과 관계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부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방 여인, 모압의 이방 여인 룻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여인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또 이제 유다와 그래서 또 함께 생활을 했던 다말도 이 가나안 여인이거든요. 가나안 여인이 이제 유다와 함께하게 되어지고 아브라함의 자손과 함께하게 되어지고, 성경 여러 곳에 곳곳에 보면 이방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나라로 들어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요나서도 그런 거죠. 요나서도 아수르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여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런 이제 모습이 이제 요나서에 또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방 땅으로 들어간 것은 이제 복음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가 이스라엘에만 국한되지 않고 이방으로 흘러 들어간 것을 예표하는 장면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은 이제 아말렉 사람을, 물론 이제 여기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다. 그래서 9절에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왔다 그랬는데, 그래서 이것을 보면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족속이 아말렉 족속이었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합니다. 아말렉 족속과 전쟁을 하는데 여호수아는 백성을 이끌고 아말렉 족속과 싸우고, 모세는 이제 산에 올라가서 아론과 훌과 더불어 기도의 손을 높이 들고, 그래서 이제 마침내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고, 그래서 그 전쟁에 승리하게 되어지는데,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거기서 이제 여호와 니시 또 그런 표현이 나오고, 우리 하나님께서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리라, 아말렉의 씨를 말리리라, 우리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사울 왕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이 이제 아말렉의 족속을 진멸하라 이랬는데, 그 임무를 이제 충실하게 잘 하지 못하여 사울 왕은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제 다윗은 이제 또 물론 블레셋 땅으로 도피하였는데, 이 도피하는 중에 또 아말렉 족속의 씨를 말리라는 우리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때도 이제 다윗을 통하여 상당수의 아말렉 족속이 씨가 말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다윗 왕 때에 아말렉에 거의 이제 씨가 말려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약을 보되 또 신약의 관점에서 또 구속사 예수의 관점에서 성경을 읽는다면 우리의 성경이 메마르지 않고 우리의 또 은혜가, 우리 하나님 주신 은혜가 더 풍성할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